Got the feeling in your bones, make you feel right at home. Honey does it, does it well. Keep me dancing till I'm dead.
몸이 좀 나아지니까 피부가 또 말썽이에요. 제가 조금 잠을 잘 못 자거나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은 그냥 갑자기 접촉성 피부염이 올라오거든요. 사실 병원에 가도 뭐 연고 처방받고 비판텐 처방받고 뭐 이런 게 다여가지고 병원은 잘 안 가려고 하고 그냥 며칠 집에서 진정 홈케어를 하면은 조금 가라앉는 편인데 이번에 좀 오래 가고 있어요. 육안으로 엄청 보이진 않지만 예민하긴 합니다. 저의 진정템 에이솔루션 repair 크림을 사용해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살짝 올려주려고요. 이 제품이 다 좋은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조금 많이 바르면 밀림 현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98% 천연 화장품이다 보니까 이 repair 크림 안에서 보습의 역할을 하는 천연 당 성분이 그런 밀리는 현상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소량씩 천천히 레이어링 하면서 흡수시켜주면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밤에 메이크업 안 할 때 듬뿍 얹는 걸 더 좋아해요. 듬뿍 얹었을 때 느껴지는 이 베툴린 크림만의 매력이 있달까요? 이 베툴린 크림이랑 제 피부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제품 잘못 써서 얼굴 뜨거워지고 막 빨갛게 부어오를 때 바르면 진짜 한 10분, 20분 만에 그냥 싹 가라앉을 정도로 저한테는 진정에 요것만한 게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고템으로 뭐 매일 바르는 건 아니더라도 정말 비상시에 꼭 찾게 되는 제품이에요. 얹어놓고 잠깐 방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메이크업이 아닌 비건 제품들로만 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촬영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비건 제품이 은근히 많으면서도 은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비건 제품이 이제 처음에 막 생겨나기 시작했을 때는 흔치 않은 제품이다 보니까 바로바로 찾아낼 수 있을 정도였는데 요즘은 비건 브랜드가 아닌 브랜드에서도 비건 제품을 출시를 하기도 하다 보니까 정말 찾기 어려웠어요. 그리고 이제는 표기도 안 돼 있더라고요, 제품에. 그래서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근데 저희 집에서 찾지 못한 비건 제품도 있어서 그 메이크업 단계는 스킵하거나 그냥 일반 제품으로 대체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어느 정도 흡수가 좀 됐고 여기 살짝 붉었던 것도 딱 진정된 게 느껴져요. 저한테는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베툴린 크림은 약간 응급 진정 팩처럼 사용을 하고 skinfood pantothenic water parsley clear pad 이 제품을 사용해서 피부 결 정돈과 동시에 발라놓은 베툴린 크림을 걷어내줄 거예요. 이 스킨푸드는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토너 패드 맛집인 것 같아요. 제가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 당근 패드로 토너 세안을 했었거든요. 근데 언제나 그렇듯 스킨푸드는 이 패드가 엄청 도톰하니 토너를 엄청 많이 머금고 있는 게 느껴져요. 이게 얼마나 두껍냐면 2장인가? 3장인가? 이렇게 찢어볼 정도로 겹겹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뜯음이 얇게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감도 너무 좋고. 지금 피부가 매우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엄청 부드럽게, 저는 이 패드가 까칠거리는 정도는 아니어도 뻣뻣한 정도의 느낌은 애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묵은 노폐물이나 각질들을 케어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선호하는 편인데 얘는 진짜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피부 아픈 날 사용하기가 좋아요. 아주 watery한 토너여도 차곡차곡 다 흡수를 하고 지나가야지, 안 그러면은 이 위에 바르는 스킨케어가 제대로 흡수가 안 되면서 베이스가 엉망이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토너부터 찹찹찹찹찹 이렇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스킨푸드에서 미나리, 당근, 도토리 뭐 이런 식으로 자연을 소재로 했다고 말해야 할까? 뭔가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뭔가 쓰고 싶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가벼운 세럼을 가져올까 하다가 제가 잘 쓰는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B project befin cape aloe calming waterbomb cream. 이 제품은 정말 산뜻한 수분크림이에요. 수분크림이지만 가벼운 보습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쫀쫀하게 스며들어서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 좋은 그런 수분크림이에요. 근데 메이크업 전이니까 많은 양을 바르지는 않을 거고, 이게 젤 타입이긴 한데 되게 촘촘해서 <laughs> 설명이 어려워. <laughs> 그리고 실제로도 이렇게 이 제형을 이렇게 손에서 굴려보면은 유분보다 수분감이 정말 많이 느껴지고 천천히 또 흡수를 시켜주면은 피부가 쫀득쫀득해져요. 이제 날이 점점 풀릴 거고 아무리 건성이신 분들이라도 대부분 메이크업 전에 너무 리치한 제품을 사용하긴 부담스러울 때 손이 잘 갈 만한, 그래서 착 이렇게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베이스를 올리면 찰싹 붙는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같은 제품이라도 소량씩 천천히 레이어링을 해서 바르느냐, 듬뿍 올려가지고 대충 롤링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예 다른 제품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잘 쓰는 비건 쿠션이라 함은 얘긴 해요. 너무 많이 보여드렸죠? 근데 B project 제품 하나 소개해드렸으니까 이 제품 하나 가져와 봤어요. the lab by blanc doux의 oligo 히알루론산 healthy cream cushion 2번 베이지 컬러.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퍼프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조금 더 말랑 쫀득한 퍼프를 좋아하는데 쿠션감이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서 <laughs> 오늘 이 쿠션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말랑말랑한 물에 적신 real techniques 스펀지로 발라줄게요. 저는 피부가 막 그렇게 어두운 편은 아니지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름이 되면 원래 내 피부보다는 반톤 정도는 어두워지거든요. 물론 진짜 하얗신 분들은 조금 타도 빨개지지 어두워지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겨울과 여름에 피부 톤이 좀 차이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여름에는 조금 더 차분한 컬러를 선택해요. 그래서 여름에는 23호를 쓰고 겨울에는 21호를 쓰고 같은 제품이라도 브러쉬나 스펀지를 바꿔주면 아예 다른 제품이 되는 꿀조합도 찾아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스펀지를 할 때도 살짝 묻혀서 여기서 블렌딩을 좀 해주고, 보통 비건 화장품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조금 의미가 달라진 게 무조건 좋다, 무조건 순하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비건 화장품이라 함은 순한 성분을 썼다 라는 의미는 아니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제품이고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은 제품을 비건 화장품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비건 제품을 출시하는 브랜드들에서 순한, 저자극, 진정 키워드를 항상 같이 어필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오해를 하기 쉬운 것 같아요. 뭔가 비건 인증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제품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비건 인증을 받은 화장품이 비건 인증을 받지 않은 화장품보다 제품력이 뭐 월등히 좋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어느 순간부터 이런 비건 화장품들이 출시가 되고 이제는 흔하다고 느낄 정도로 많아지면서 사실 저는 그 브랜드가 무슨 뭐 마케팅을 목적으로 비건 인증을 받던 정말 확실한 신념과 미래를 향한 목표를 가지고 비건 화장품을 출시를 하건 저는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찌 되었건 좋은 현상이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재활용을 하는 사람과 그냥 다들 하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과 그냥 이렇게 따라하게 되는 것도 좋은 영향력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진정한 의미를 또 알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잔량으로 목을 살짝 지나가 줄게요. 목에 여기에 뭐가 났어요. clio veganwear cover concealer 4번 진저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밑에 살짝.
이런 컨실러 브러쉬에 쿠션을 살짝 먹여서 고르게 속까지 먹여주고 이걸로 이제 얘를 얇게 펴줄 거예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동물성 원료가 꼭 나쁜 것만은 또 아니에요. 예를 들면 프로폴리스 같은 것도 동물성 원료로 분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피부에 도움을 주는 좋은 성분들도 있다 보니 물론 저 또한 비건 제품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실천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장기적으로 오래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에스쁘아 The Brow Balance Pencil Classic Brown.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검색해보면서 이번에 구매한 것도 있고 한데 얘도 비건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에스쁘아에서 비건 쿠션이 출시가 돼서 저는 사실 오늘 그걸 또 가져오고 싶었는데 저희 집 앞에 있는 올리브영은 품절이어서 또 이걸 주문하면은 또 시간이 걸려서 제가 더 이상 촬영을 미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차저차 제가 집에서 이 제품을 찾아냈는데 이 제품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과하지 않게 촉촉하면서 너무 과하지 않게 건조한 느낌이 없어요. 근데 사실 제가 올리브영에서 에스쁘아 제품 테스트했을 때는 살짝 좀 매트한 느낌이 강하긴 했거든요. 빨간색 쿠션이 벨벳 쿠션이라고 했는데 여름에는 한번 사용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정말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환경적으로나 사회적 인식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지만 아가씨 때는 이렇게까지 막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사실 막 뉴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 해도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피부로 와닿지 않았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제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 피부에 너무 와닿아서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불과 몇 년 사이에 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몸소 겪으면서 예전에 우리는 정말 좋은 환경에서 살았구나 <laughs> 그런 걸 느끼니까 앞으로 반디를 포함한 우리 후손들이 <laughs> 살아갈 세상이 걱정이 막 되는 거예요. 저도 칼같이 환경을 위한 실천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지키지 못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소소하게 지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 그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 아닐까요? 어뮤즈 아이 팔레트 성수동 요거 오렌지 컬러를 예전에 chaeyoung 박스로 보내드렸었는데 잘 쓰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는 잘 안 쓰는 컬러를 쓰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렌즈도 한번 껴볼까 했는데 왜냐면 언젠가 어떤 빵댕이가 진짜 각 잡고 존꾸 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요청을 해주신 적이 있었는데 결혼 전에는 다양한 메이크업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이거 해보면 재밌겠다, 이거 해보면 재밌겠다 하면서 근데 이상하게 잘 안 되네. <laughs> 오늘 제가 보니까 골라온 컬러가 약간 여쿨 톤이에요. 이 위에 있는 컬러로 이 쌍꺼풀 라인 쪽에만 조금 더 음영을 넣어줄게요.
woodbury extrasia 아이라이너 블랙 컬러. 저도 이 woodbury 제품을 계속 쓰면서도 몰랐는데 woodbury 제품들이 다 비건 제품이더라고요. 뭔가 일반적으로 맑고 깨끗한 순한 그런 이미지를 가진 브랜드랑 이렇게 비건 화장품을 연결 짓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강렬한 색조 제품 브랜드들에서도 이렇게 비건 제품을 내고 있다는 걸 아예 인식을 못하고 있었어요. 난 이렇게 점막만 잡아주고 속눈썹 펌했을 때가 진짜 편하긴 했는데 기는 과정이 너무 불편해서 다시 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뷰러로 엄청 잘 올라갔던 것 같은데 갈수록 나이가 들면서 눈매가 바뀌나? 잘 안 찝혀져요, 골고루. 부분 뷰러를 <laughs> 구매할까 고려하고 있어요. 제가 마스카라까지는 비건 제품을 찾지 못해가지고 분명히 집에 있었는데 이사 오면서 정리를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또 잘 쓰는 마스카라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뮤드 인스파이어 롱래쉬 컬링 마스카라 1번 블랙 컬러. 마스카라에 진짜 예민한 편이라서 진짜 괜찮다 하는 건 세네 가지만 딱 알고 있는데 그것만 그냥 돌아가면서 계속 쓰는 것 같아요. 뭔가 마스카라는 도전하기가 좀 무서워요. 왜냐면 진짜 좋다는 거를 한번 써봤는데 바로 막 처지어버리더라고요. 번지고. 이 뮤드 제품이 진짜 가닥가닥 올라가는 느낌? 깔끔하게 발려요. 제가 아이라이너를 닦아놓지 않아서 굳어버렸어요. 쓰고 바로바로 닦아놔야 되는데 토너패드에 이렇게 살살살살 해가지고 닦아주면 되는데 이 브러쉬가 완벽하게 마른 상태여야 아이라이너만 딱 올라가다 보니까 지속력이 더 높아지는데 사용 전에 이거를 토너패드에 닦아버리면 엄청 소량이지만 얘가 조금이라도 화장품을 머금고 있으면 쉽게 번져버리더라고요, 나가서. 그래서 최대한 닦아서 사용해줄게요. 오늘부터 <laughs> 사용하고 바로 닦아놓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woodbury 아이라이너를 사실 이런 펜슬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쓰다 보면 금방 뭉툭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꼬리를 얄쌍하게 빼기가 조금 어려워지니까 얘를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손등에 테스트를 살짝 하고 이런 식으로 쓱 빼주는 거예요. 촘촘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을 할 때 이렇게 아래로 뺄 때는 생각보다 조금 더 길게 빼도 괜찮아요. 섀도우로 커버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저 거의 샵에서 메이크업 할 때는 약간 진짜 뭐 관자놀이까지 뺀다는 느낌으로 그려지거든요. 짙은 컬러 섀도우로 그 위를 블렌딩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삼각존도 꽉 막지 말고 여기 또 가장 밝은 컬러로 애교살을 뿅. 이 애교살도 생각보다 뒤쪽까지. 다시 아까 사용했던 쿠션 사용해서 이제 메이크업하면서 살짝 지저분해진 얼굴 주변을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애초에 컨실러를 살짝 섞어서 옆에 손자국이나 이런 것도 좀 잡아주고 가볍게 잡아주고, 그리고 제가 요번에 구매한 제품인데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롬앤의 Glasting Melting Balm 7번 Mauve Whip 컬러인데 누구도 인정할 여쿨의 컬러이면서 제가 어제 이걸 바르고 나갔는데 입술 필러 맞았냐는 <laughs> 말을 들었어요. 쫀득하게 이 glow함이 올라가는데 저 같은 입술 선인장분들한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컬러가 너무 예뻐요. 사실 저한테 막 엄청 찰떡인 컬러는 아니에요. 제가 여쿨이 아니기 때문에. 얘를 손등에 덜어서 이런 식으로 덜어내서 아까 사용했던 쿠션을 살짝 묻혀주고 손등 위에서 블렌딩. 단풍으로 된 cheek 컬러를 찾고 싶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느낌 너무 좋은데 이거? 이렇게 오늘 비건 화장품들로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뭔가 이 컬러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알 수가 없네. 조만간 personal color 테스트를 한번 다시 <laughs> 받으러 가야겠어요. 너무 수년 전에 한번 받았어가지고. 여튼 오늘 제가 이렇게 촬영 준비를 하면서 제품 하나하나 다 보면서 검색해가면서 비건 화장품인지 아닌지를 막 따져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는 비건 화장품이라는 게 굉장히 대중적이어지면서 알게 모르게 되게 되게 많더라고요. 사실 예전에는 막 비건 인증을 받았다라는 거를 엄청 좀 마케팅에서 어필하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비건인데 비건을 홍보하지 않는 브랜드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도 이 촬영을 준비하면서 좋은 계기가 됐고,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건 비건 화장품이라고 해서 비건 인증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제품이 더 좋고 안 좋고는 없어요. 단지 동물성 원료를 사용했는가, 동물 테스트를 하지 않았는가가 중요한데 제가 오늘 사용한 제품들에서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패키지 같은 것들도 재활용이 되고 이런 라벨지까지 다 생각을 한 브랜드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브랜드들도 있어요. 정말 비건 인증만 받은 제품들. 그래서 비건 화장품에 대한 정확한 뜻도 전달을 하고 싶었지만 잘못 알고 있는 점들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비건 제품을 고르실 때 이것저것 고려해보시고 성분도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